향미야, 너는 내 말에 왜 자꾸 간참하니? 응? 새참? 아니 간참? 1분 안에 알아보는 북한말. 오늘의 단어는 간참하다입니다. 조선말 대사전에는 남의 일이나 말에 끼어들어 간섭하는 것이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간참하다는 남한에서 사용되는 간섭하다와 같은 의미인데요. 북한은 학교에서 숙제를 내주면 무조건 부모님 사인을 받아가야 하는데 거실에서 아버지 어머니가 이야기하고 있을 때 아버지 사인해 주셔 이러면 너는 어른들이 말하는데 간참하지 말고 나중에 해준다 라고 화냈던 적이 있었어요. 오늘은 북한말 간참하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남과 북이 사용하는 단어가 비슷하면서도 다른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각 나라의 북한말 나들이가 더 많은 북한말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북한말 나들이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